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메뉴의 첫 번째인 햄버거를 만들었습니다. 패스트푸드점 앞을 지날 때마다 반지지름한 육즙이 흐르는 패티와 고소한 마요네즈 소스의 유혹을 뿌리칠 수 없는 햄버거. 여러분, 햄버거도 400칼로리만 넘지 않으면 5대 영양소를 고루 갖춘 식품이에요. 그거와 관련하여 영양팁에 햄버거 다이어트 팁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느타리 버섯을 곱게 다져주세요. 느타리 버섯은 칼로리가 낮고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느끼기 좋아요. 양파도 다져주세요. 토마토는 5조각으로 토막내서 썰어주세요. 고기와 양파, 다진 버섯을 넣고 갖은 양념을 넣어서 불고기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양념을 넣은 고기를 버무려주고 고기에 점성이 생기기 위해 고기를 잘 치대주세요. 고기 패티를 만들기 위해 고기를 성형해 줄게요. 고기를 손바닥에 올려 지그시 눌러 다소 도톰하면서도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 햄버거 패티를 구워주세요. 모닝빵 또는 햄버거빵을 반으로 갈라주세요. 갈라주고 난 후 프라이팬에 식용유 또는 버터를 둘러 빵 안쪽의 겉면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구워놓은 빵에 마요네즈를 발라주세요. 고소한 마요네즈 대신에 머스타드 소스를 발라도 맛있어요. 패티를 얹고 상추, 토마토, 치즈, 양파를 올려서 햄버거를 만들어주세요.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화, 목 9시 15분에 뵐게요.